좋지, 뭐 신랑 가시가 뭐 두루두루 타주니까.
아, 그렇네, 좋네. 아이고, 그렇다.
물 한 잔 드릴까, 마?
어, 어, 몰라.
그 시원한 물 있다, 거기.
어, 어, 저, 저, 막, 연불 털어준 게 더 좋다.
응. <laughs> 그래.
어떤 저리 댕기노?
우리 신랑이 뭐 어디 딱 정해진 거 옛날에는 정해놓고 다니는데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엄마.
어, 어. 정해진 게 없어?
아, 딱 정해진 건 없고.
파량경 그거 막 털어주는데 좋네.
응, 우리 신랑 잘 털어, 엄마 그거.
저 좋네.
어. 털어주드나 엄마가 털어달라 했나?
그것이, 아유, 그거 털어 돌아, 털어 돌았겠다.
아, 이, 그거 있다고 말하던가?
아니, 아니.
그러면
아, 노래로 내가 한마디 불러준 게네.
어,
파량경 이걸 내가 털어준다. 자꾸 노래를 불러서 노래를 하, 맨날 그거 노래를 하나 불러준 게네.
어, 아,
또 자꾸 불러서, 아니, 나 목이 이래서 못 불러, 내가 하면. 그래, 이제 파, 파량경 그걸 털어준다 하면 털, 털었다.
아, 어. 어, 그 우리 신랑 잘 턴다, 엄마 그거.
아, 그 절도 <coughs> 여게 저게 시군데 발 디뎌놓으면 좋다 해도 딱 가는 절, 절에 없구만.
어, 응, 네. 아, 예전에는 엄마 부산에 애들 이름도 올려놓고 막 이랬어요.
응, 아, 응,
부산에, 부산에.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이런 일을 하니까 못 가는 길아, 엄마.
응. 그럼 못 간다.
응.
맞다.
우리 예전에 시어머니 계실 때는 부산에 해원정사라고 거기 항상 다녀셨거든요.
응.
그리고 우리 시댁 식구들이 다 그쪽 열심히 다녀요. 잘 털고 다니대, 우리 신랑 혼자서 그거.
그래, 딱 털고 털고 댕.
어, 또 엄마하고 딱 맞았다, 코드가 또.
아, 떡을 폭신폭신하이. 지사 떡을 갖다가 면시루 떡을 해더라고 간 게네.
예. 응, 응,
방아실에서 차시루 떡이 낫다고 차시루 떡을 하란 거나.
응,
차시루 떡을 하라 근데네. 갈라 몰라 그 가면 내가 서두를 해달라 했거든.
응,
그래서 싸게 얼마고 물은 게네. 칠만 오천 원 이렇게.
예,
칠만 오천 원인데 그 아까 신랑 보고 돈을 미, 미리를 주려고 한 게네.
응, 응,
떡 찾아갖고 딱 오면 돈 줘도 된다고.
예, 예.
그러고 가는 기라. 아이고, 내 돈 주고 찾아가 와야 되지.
그런 거 엄마 우리 신랑 잘해준다.
내가 그래, 내 돈 주고 딱 찾아가고 찾아가고 가와야 되지. 돈 미리를 주려고 한 게 또 돈 미리를 안 받으려고 하네.
음.
방아실에 갔또 방아실에도 통화해서 그래.
방아실 엄마가 통화했어요. 아, 아,
해더라고. 아리 통화하고 또 전날 통화하라 해, 저, 저, 해도록 해서 그래도 오늘 또 안 해줬나.
응, 응.
그건 니 얼굴에 뭐 오후에 해놓으라고.
음, 그럼
지, 지사떡인데 그래 오후에 하면 되지.
내일 저녁에 제사예요?
내일 저녁에 아버지 오신다 한게네.
응. 아, 그럼 엄마가 제사장 그거 다 차려요?
아니 아니 내가 차리는 게 아니고 떡은 내가 해준다 했고, 아 올기가 하지.
어, 누가 차리는데? 어,
올기가 해먹는다.
어,
시어머니 지사도 음력 오월 열하는 날 지내가거든.
음,
두 분이 전신에 여름 지사라거든.
음, 음. 아, 여름 제사는 고생이다, 그래. 음식 해놔 보면 다 씹고, 뭐.
삼 대 적신을 해야 온죽을에 돌아가신다 하거든.
어, 음, 예,
그래도 꿈쩍거리고 하는 사람이 그래도 우리 올기 저거 해먹는다고 주방에
응, 음, 음,
선풍기 달아놓고 에어컨 다 몰리 카메라 이거 전신에 다 달아주고
어, 어,
지 뭐 뭐 아들 놓고 뭐 신랑 데리고 삶아 된다.
아,
다 내줬나 우리 신우들이.
아, 뭐, 신우님들이 좋으시네, 막, 옳게 막 생각해 주시고. 도옥 마을은 지금 집이 한 몇 호 정도 됩니까?
살기는 많이 살아요.
아, 집가.
젊은 사람 차가 있으니까 전신에 그렇고 지금도 많이요.
예, 예.
아직도 예, 예, 많이 살아요.
아, 가구 수는 많아요? 어.
뭐, 아니 아니 요, 저, 그건 동네 아닌데 뭐.
요리 왼쪽으로 갈까요? 어, 전번에 요리, 요리 한번 가봤는데, 저 구석에, 예.
아, 그 마구지가 아, 예, 예, 마구지가 그 사는
네, 한 사람 있더라고요.
그 위에 사는데 그 오른쪽에 그 사는 사람 사람 좋니라.
예, 그, 그까지 가봤어요.
어, 요 좌측.
이리 올라가도 됩니까?
예, 예, 좌측, 좌측.
이쪽으로?
예, 예.
차 돌릴 데 있어요?
아, 예, 있어요.
아, 예.
있어야 가져가지 뭐. 안 그러면 가져갈 수 없나?
<laughs> 아, 저기까지는 많이 와봤는데, 여기는 처음 가네.
아, 아, 그렇지.
예.
저 위에, 더 올라가.
아,
예, 저, 저가 더 제실이거든.
아, 제실 좋네.
예, 저가 제실이 그죠.
아, 이,
좀, 조금 더 올라가 있지, 돼.
아, 이 위에도 집이 많네.
아, 요리, 요리. 예, 예. 저 위에 가서 캡니다.
아, 저는 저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근데 요는 못 올라갈 기고, 여기서 내려야 되거든.
예.
돌리갖고 내려오면 안 되겠네. 저 위에서, 아, 우리 집은 저, 저기라서 저거.
엄마 집은 어딘데?
비가 한번 오고 나면 또 하늘이 엄청 화창하고 좋은데 또 비가 계속 안 오니까 이렇게 하늘이 또 뿌옇더라고요.
어. 예. 전부 곡식들이 뭐 다 말라가지고 죽는다. 밭에 뭐 심으라고. 농사.
저도 옥상에 화초를 굉장히 많이 키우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며칠 전에 물을 그 어두울 때 줘야 되는데 좀 덜 어두울 때 물을 한번 줬더니 엄마 화초가 다 타버렸어.
예. 더 가물살을 탔다 그러나.
에, 아, 큰일 났다.
아이고, 그래. 시간은 없고 뭐 언제 할긴데.
예, 그 여유가 있어서 올라가서 옥상에 물 좀 줬더니
에야.
다 타버렸다. 안가에 가면 그 환자들 많아요.
약 칠백 미터 앞 창녕, 합천
지금 이 시간에는 없지. 이제 없겠지 뭐.
예,
방면
아침 먹고 그때는
예,
좌회전하세요.
환자가 많았거든.
예.
많은데 다 진료 보고 가고 지금 조용한데.
병원에 오후에 가니까 다 한가하더라.
예.
예. 이게 엄마들이 다 아침에 일찍 병원에 가시잖아요. 시장도 그렇고.
예, 예.
약 삼백 미터 앞 창녕, 합천 방면
요즘은 또 더워가지고 더 일찍 움직여야 돼.
예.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운전이라 빼어놨으면 이거 살아서 못 오네 이거 빼어놨긴데 와 운전을 안 배웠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지금 생각.
옛날에는 엄마, 엄마 연세 때는 그런 게 많이 없었다 아닙니까?
예.
예.
많이 없었어.
예.
숟가락으로 깻잎 좀 떠라. 그 자르지 말고 먼저 먹어라. 이거 잘라서 먹어도 돼.
엄청 많다.
참나.
많고 해갖고
예.
자기 못 온다. 차 갖고 다니는 난 자주 올 소리도 안 한다.
그러니까요.
응. 그거 시간 되면 오고 뭐 억지로 댕기기는 못
음. 우리도 멀리 있으니까 얼굴 보기 힘들어요.
멀리 있으면 더 힘들지.
네. 엄마, 그래 오늘 어디가 편찮으셔서 병원 가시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핫팩을 팔이 아파갖고 핫팩을 붙여갖고 이거 지금 막 뒤져갖고 있어.
아, 아까 전에 핫팩 이야기했지? 어. 아니, 지금 핫팩 붙이는 철도 아닌데 왜 핫팩을 붙였었어요?
아이고 어깨가 아파서 그 핫팩이 있던데 그걸 붙여놨대. 아니 그걸 붙여 금방 떼으면 되겠는데 오래 놔두고 휘졌어 막.
네. 아, 팠어.
어, 휘져서 아파.
아, 예.
그냥 있어도 아팠어.
아, 따갑겠네.
어, 따갑고 막 아프고 약은 사서 발랐는데도 안 돼.
아, 예, 예.
그래서 아이고 병원에 가야 되겠다. 가서 주사로 맞아야 바르겠다.
아.
그렇게 주사 맞았잖아.
근데 그 살이 해졌는데 내과 가도 돼요?
그 윤내가 그, 그 의사인지 뭐 그것은 뭐나가.
어, 어. 엄마, 저는 이제 오월 달부터 시작했거든요.
아, 안 돼, 안 돼.
예, 그래서 아직까지, <laughs> 아직까지는 아니고.
응, 응.
좀 이따 이제 앞으로 많이 벌어야지, 엄마.
그렇지. 어.
<laughs> 둘이서 하니까 좋아해.
좋지.
제가 바쁘면 우리 신랑이 가고, 또 막 신랑이 못 가면 또 제가 가고 막.
좋구만. 어, 맞아, 맞아. 근데 신랑 잘 지키요. 한번 내가 택시를 타고 여기 이 길로 오는데 오다가 이제 택시가 저기 저 이러다가 저녁 산으로 이래 이카더라고.
예. 산으로 예?
어, 저녁에 산으로 이래 이카면서 가고 어, 날씨도 엄청 하더라고.
예. 예. 예.
아이가,
마누라겠지.
응?
마누라겠지.
마누라는 뭐 산으로 남 그래, 아, 아이고 저러고 바람 피하는구나. 지금 마누라가 아는가 모르는가. 돈 벌어갖고 와 저래 연락하고 싶더라고.
아, 그래. 촌에는 엄마 바람 피우면 금방 소문 다 난다.
나고 말고
응.
나고 말고 바람 피우는 사람이 어쩌다 피우지. 바람이 요새 바람 피워가 되나.
그래 말입니다. 예.
바람 피웠다가 뭐 밥도 못 먹더라.
그게 맞습니다.
바람 피워가 안 되지.